안녕하세요. 가장 저렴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간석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오전에 해약난 특가세대입니다. 삼억대에 포룸 복층, 왕테라스까지 있는 현장이고요. 분양가가 삼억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건물은 총 한 개 동 다섯 개 층 열 세대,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가 가능하고요. 지금 소개해드릴 타입은 복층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베란다 한 개에 왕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 타입이고요. 분양 평수는 서른여덟 평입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 기준으로 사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내부가 너무너무 고급 인테리어에 깔끔하게 구조가 잘 나왔습니다. 소개해드리러 한번 가볼게요. 자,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은 조금 아담하게 나왔는데 옆에 팬트리형 신발장이 있기 때문에 안에 깊숙하게 수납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유모차 같은 거 안 접은 상태로 두시기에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빠졌는데요. 일단 층고가 너무 높기 때문에 좀 럭셔리한 펜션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벽지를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디아망 벽지 굉장히 비싼 걸로 자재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대면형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도 십일자형이라 너무 깔끔하고요. 식탁 자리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십일자형 구조인데 거실 쪽으로 싱크볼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삼 구 인덕션은 화이트로 깔끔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수납장이고요. 아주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저쪽에 보시면 수납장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주방 팬트리가 없어도 깔끔하게 살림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문을 여시면 주방 베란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거든요. 거의 방 수준으로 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올리시고 팬트리 시스템장을 수납을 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테라스가 아주 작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일 층은 좀 아담한 테라스가 있고요. 이 층은 왕 테라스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 층 테라스가 그렇게 또 작지는 않다 보니까 여기서 빨래 빼가지고 이불 넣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죠? 방 전에 작은 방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안방인 줄 알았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지금 직사각형으로 또 빠져있기 때문에 바닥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널찍한 일 층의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지금 바닥을 타일이 아닌 타일형 강마루로 시공을 해두었고요. 방도 조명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을 보여드릴 텐데요. 메인 욕실이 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지금 젠다이 선반도 조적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있고 바닥에 지금 타일이 굉장히 정사각형 큰 타일로 고급스러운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공간이 안쪽으로 깊숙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는 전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방과 방이 사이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서 사생활 보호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은 계단 바로 옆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역시 안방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는 욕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이 욕실이 총 세 개인데 안방 욕실 또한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요. 샤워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까지 훌륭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층 계단이랑 난간도 너무너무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무랑 우드랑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층에 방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나는 거실, 하나는 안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 난간을 이제 보기 싫은 걸로 안 하고 유리 난간으로 했기 때문에 강화유리라 굉장히 튼튼하고 미관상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층의 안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너무너무 넓게 잘 나왔고요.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작은 공간들이 깊숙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조가 너무 널찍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안쪽에 작은 수납장까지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욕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층에 욕실 두 개가 모두 다 컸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대박입니다. 목욕탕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큰 욕실이고요. 바닥 공간 보시면 엄청 널찍하죠. 저기다 욕조를 하나 두시면 완벽한 욕실 세 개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 층의 왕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뭐 수영장을 만드셔도 좋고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탑층이기 때문에 타세대 방해가 전혀 없어서 뭐 고기 구워 먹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뷰도 너무 잘 나왔죠. 간석동에 위치한 삼억대 포룸 복층 테라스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삼억대다 보니까 가장 빨리 계약이 됐었는데 오늘 오전에 계약이 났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연락 주셔야 보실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저가티비였습니다.